살 빠지는 한약 물론 있습니다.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면 가만히 있어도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좋은 조건이 됩니다. 표준화된 아주 획일화된 다이어트 약과는 달리 개인의 신진대사, 순환 상태, 체질 등을 고려해서 약물 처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진짜죠. 당연하지. 다이어트. 정말 매년 여름마다 외치는 다짐이죠. 한약으로 다이어트, 살 빠지는 한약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먹는다고 무조건 살이 빠진다기보다는 살이 빠질 수 있게 도와주는 개념으로 봐주시는 게 더 정확하겠습니다. 다이어트의 기본 원리는 먹는 것보다 많은 칼로리를 소모를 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유지를 하는 것입니다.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면 가만히 있어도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좋은 조건이 됩니다. 다이어트 한약은 이 기초 대사량을 높여줍니다. 자율신경계라든지 호르몬 분비를 조절해서 식욕을 억제하고 동시에 포만감을 증진시켜서 다이어트를 도와줍니다. 식욕 억제제를 복용해서 과도하게 식욕을 억제하면 약을 중단했을 때 오히려 폭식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한약은 개인의 상태에 맞게 처방할 수 있기 때문에 식욕 억제 효과와 더불어서 소화 상태에 따라서 약제를 처방해서 동일한 약을 먹어도 빠르게 포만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다이어트 한약은 체중 증가의 원인을 파악해서 그에 맞는 처방도 가능하게 합니다. 기초 대사량이 낮아서 음식을 조금만 먹는데도 쉽게 체중이 불고 감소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몸의 순환 기능에 문제가 있어서 오히려 노폐물이 빠지지 않아서 붓기 등으로 인해서 살이 찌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이어트 한약의 주요 장점은 표준화된 아주 획일화된 다이어트 약과는 달리 개인의 신진대사, 순환 상태, 체질 등을 고려해서 약물 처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다이어트 한약을 처방할 때 사용되는 약재가 어떻게 효과를 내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약재는 바로 율무입니다. 율무는 한의학에서 의이인이라고 불리는 약재인데요. 이 율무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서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인 한약재 중 하나입니다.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를 촉진해서 공복감을 줄이고 포만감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약재는 뭐니뭐니 해도 마황입니다. 마황의 주요 성분은 에페드린으로 식욕을 억제시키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지방 조직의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켜서 체지방을 분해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마황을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복용을 위해서 전문가인 한의사와의 상담과 처방이 필요합니다. 여름을 앞두고 다이어트에 돌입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다이어트를 할 때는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약만을 맹신해서 한약 먹으면 살 빠지겠지 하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무리한 단식이나 식이조절보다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있는 식단으로 건강과 다이어트를 동시에 챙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의 요약. 다이어트 한약은 개인의 신진대사, 순환 상태, 체질 등을 고려해서 맞춤형 처방이 가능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다이어트 한약에 의존하기보다는 규칙적인 운동이나 균형 있는 식단, 적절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